피터 틸, 제로 투 원, 테슬라처럼 0에서 1을 만드는 미래 설계자들. 여러분, 이 세상은 이미 알고 있는 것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발전은 어디에서 올까요? 바로 없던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는 제로 투 원의 창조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는 페이팔, 팔란티어의 공동 창업자이자 실리콘밸리의 가장 파격적인 투자자 피터 틸의 제로 투 원을 통해 우리의 삶과 미래를 바꿀 강력한 통찰을 얻어보려 합니다. 피터 틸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는 독점, 경쟁, 그리고 미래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며 세상을 움직이는 진정한 혁신과 창조의 원리를 탐구합니다. 수많은 스타트업이 성공과 실패를 반복하는 실리콘밸리에서 피터 틸은 남다른 관점으로 혁신을 이끌어왔죠. 그는 테슬라와 같은 기업들이 어떻게 기존의 경쟁을 넘어 0에서 1을 창조했는지 그 본질을 파헤칩니다. 이 책은 젊은이들에게 세상은 이미 만들어졌으니 그 안에서 너의 몫을 찾아라라고 말하는 대신 세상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너의 손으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라 라고 외칩니다. 지금부터 제로 투 원이 젊은 여러분에게 던지는 5가지 핵심 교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경쟁을 피하고 창조적 독점을 향하라. 테슬라가 자동차 시장을 바꾼 방식, 경쟁의 함정 vs 독점의 힘. 첫 번째 교훈은 경쟁을 피하고 창조적 독점을 향하라입니다. 피터 틸은 경쟁은 패자들을 위한 것이라고 도발적으로 말하며 모든 기업이 독점을 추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미 존재하는 시장에서 치열하게 싸우는 것은 곧 제로섬 게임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테슬라를 보세요. 이들은 단순히 더 좋은 자동차를 만드는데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전기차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며 배터리 기술, 소프트웨어, 충전 인프라까지 수직 통합하여 전례 없는 독점적 지위를 구축했죠. 남들보다 조금 더 나은 제품이나 서비스가 아니라 아예 다른 것을 만들어 경쟁 자체가 무의미하게 만드세요. 여러분만의 독특한 아이디어와 기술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창조적 독점을 구축할 때 진정한 성공이 시작됩니다. 이 혁신은 복사가 아닌 발견이다. 1에서 N이 아닌 0에서 1의 도약, 수평적 vs 수직적 진보. 두 번째 교훈은 혁신은 복사가 아닌 발견, 1에서 N이 아닌 0에서 1의 도약이다입니다. 피터 틸은 전 세계에 자동차 100대를 더 만드는 것이 1에서 N이라면 비행기를 처음 발명하는 것이 0에서 1이다라고 설명합니다. 모든 것을 모방하고 개선하는 수평적 진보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는 기존의 것을 조금 더 좋게 만드는 수준을 넘어 세상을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게 만들 수 있는 수직적 진보여야 합니다. 아이폰이 기존 휴대폰 시장의 1에서 N이 아니라 스마트폰이라는 0에서 1의 새로운 시장을 열었던 것처럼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새로운 기술, 새로운 방식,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데 집중하세요. 3. 성공적인 스타트업의 비결은 숨겨진 비밀을 찾는 것. 모두가 간과하는 기회. 세 번째 교훈은 성공적인 스타트업의 비결은 남들이 간과하는 비밀을 찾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진실들이 존재합니다. 피터 틸은 위대한 기업은 남들이 믿지 않는 중요한 진실에 기반하여 세워진다고 말합니다. 모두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통념을 의심하고 깊이 질문하며 아무도 보지 못하는 문제나 기회를 발견하는 통찰력을 길러야 합니다. 단순히 대세나 트렌드를 좇기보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확신할 수 있는 지점을 찾아 파고들어야 합니다. 학문적 비밀, 시장의 비밀, 인간 본성의 비밀 등 남들이 간과하는 작은 진실 하나가 여러분의 혁신을 이끄는 거대한 아이디어가 될 수 있습니다. 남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세요. 4. 강력한 창업팀과 컬트 같은 문화, 핵심 가치 공유의 힘, 팀과 리더십. 네 번째 교훈은 강력한 창업팀과 컬트 같은 문화가 중요하다입니다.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라도 혼자서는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피터 틸은 보완적인 능력을 가진 소수의 팀원들이 명확한 비전 아래 마치 신념처럼 강한 응집력으로 뭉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팀원 각자의 역할이 분명하고 모두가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폭발적인 시너지가 발생합니다. 누가 무엇을 책임지고 우리는 왜 이 일을 하는지 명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꿈을 함께 만들어갈 최고의 동료들을 찾고 그들과 함께 흔들림 없는 방향성을 설정하며 단순히 회사를 넘어선 강력한 공동체 의식을 만들어 나가세요. 5. 미래는 정해진 것이 아니라 설계하는 것이다. 낙관적 확정과 비관적 불확정, 미래 설계. 마지막 다섯 번째 교훈은 미래는 정해진 것이 아니라 설계하는 것이다입니다. 피터 틸은 미래를 예측하는 두 가지 방식을 제시합니다. 정해진 미래를 가정하고 수동적으로 준비하는 낙관적 불확정, 미래는 잘 될 거지만 뭘 해야 할지는 모르겠음. 또는 비관적 불확정, 미래는 어두울 거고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음 방식. 그리고 스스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방식, 즉 낙관적 확정, 미래는 잘 될 것이고 나는 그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안다를 강조합니다. 수동적으로 미래를 기다리기보다 능동적으로 미래를 설계하고 창조하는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와 노력으로 세상의 다음 장을 써내려갈 수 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의 상상력과 용기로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모든 것을 만드는 제로 투 원의 주인공이 되세요. 미래는 여러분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결론, 당신 안의 창조성을 깨워라. Unleash your creativity. 오늘 우리는 피터 틸의 제로 투 원에서 우리의 삶을 위한 5가지 혁신적인 통찰을 배웠습니다. 경쟁을 넘어선 창조적 독점, 1에서 N이 아닌 0에서 1의 수직적 진보, 남들이 간과하는 비밀 발견, 강력한 팀과 컬트 같은 문화, 그리고 미래를 스스로 설계하는 능동적 자세. 이 책은 단순히 창업 가이드를 넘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고 여러분 안에 숨겨진 창조성과 기업가 정신을 일깨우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정해진 길을 따르기보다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갈 젊은 여러분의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